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심한 디스크 탈출증 환자의 현대 한의학을 통한 자연 흡수. 디스크가 파열된 경우에 이제 현대 한의학적인 치료로 자연 흡수시킨 케이스들에 대해서 그 원리와 치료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런 이제 요런 경우가 디스크 파열이죠. 이렇게 단면으로 봐도 이제 측면에서 봐도 이렇게 파열이 심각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디스크가 파열된 분이 오셨는데 처음에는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나이도 젊고 수술하면 안 좋다는 말에 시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신경성형술, 요즘 신경박리술이라고 이름을 바꿔서도 많이 부르죠. 어, 신경차단술 등의 여러 가지 시술을 이제 받기는 했지만 통증의 호전이 크게 없어서 내원하셨습니다. 어, 특히 이제 방문한 동네 한의원에서 엠알아이를 이제 볼 줄 모른다고 하셔서 이제 침만 몇 차례 받았다고 합니다. 어, 환자분의 디스크 탈출증의 심각도는 일 단계에서 사 단계로 나눈다면 삼 단계에 이를 만큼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엄지발가락을 올리는 힘도 떨어지고 엉덩이부터 이제 발등까지 이어지는 저림과 통증, 그리고 힘 빠짐이 있었으면서 어, 저린 통증이 가장 힘든 증상이라고 했습니다. 어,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일반적인 환자분들과 달리 이제 시술이나 수술로도 잘 낫지 않는 체질은 저를, 저는 이제 디스크 체질이라고 부릅니다. 환자분은 이직으로 인해서 이제 스트레스와 피로가 겹쳐서, 어, 기존에 좋지 않던 퇴행성 디스크가 파열된 것이었는데요. 피로가 회복되지 않으니 스스로 회복될 능력이 없어서 여러 번의 시술에도 효과가 없었던 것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감기가 잘 낫지 않는 원리와 같은 거죠. 음, 내 몸이 피곤하면, 내 몸이 힘들고 회복력이 떨어져 있으면 수술을 받든 시술을 받든 자연회복이 잘 되지 않습니다. 어, 이 환자분은 제가 디스크 체질 중에서도 골골 팔십형이라고 이제 별명을 붙였는데요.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잔병치레도 많이 하고 체력도 약하고 위장도 약하고 이제 쉽게 피로해진, 스스로 이제 디스크를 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이셨는데, 어, 이 헨, 어, 환자분들 뭐 이렇게 심하고 시술에도 수술에도 효과가 없으신 분들은, 어, 그래도 한의학적인 치료를 했을 때 굉장히 잘 낫습니다. 어, 아무리 심한 추간판 탈출증, 추간판 파열이라도, 어, 환자분에 맞춰서 치료를 잘하면 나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상처가 낫는 원리하고 같은데요.
피부가 찢어지고 뼈가 부러져도 치료를 다 잘하면 나을 수 있듯이 이제 디스크 탈, 탈출도 환자분에 맞춰서 치료만 잘하면 수술이나, 어, 또는 시술에도 소용이 없더라도, 어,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디스크를 흡수하는 한약이 존재합니다. 디스크를 흡수하는 한약은 디스크의 흡수 기전을, 어, 흡수 기전에 작용하는 약재들로 구성되어 있고 국내적으로 또는 과학적으로 그 효과가 밝혀졌습니다. 뭐 이와 같이 파열이 된 겨-, 된 경우도 디스크 흡수시키는 한약들을 통해서 자연 흡수가 잘 되는 경우들을 흔히 볼 수 있고요. 음, 이 같은 경우도 신경 구멍을 많이 막고 있지만 잘 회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굉장히 심한, 위에 같은 경우는 삼, 사 단계에 해당될 만큼 심한 디스크인데 잘 흡수가 됩니다. 이러한 효과는 단순히 자연 흡수나 기본적인 치료에 의한 회복에 비해서 그 효과나 확률이 더 높습니다. 자연적으로 디스크가 회복되는 확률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있는데 한의학적으로 치료했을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된다는 이제 보고가 어, 국내외 저널에 소개되어 있지요. 따라서 처음 소개해드린 환자분도 디스크 재생하는 효과가 있는 한약에 이제 환자분의 골골한 디스크 체질을 감안해서 보약을 함께 넣어서 처방을 해드렸습니다. 네, 뭐 당연히 치료가 잘 되셨겠죠. 어, 네. 뭐 참고로 얘기하면 요즘 뭐 한약 먹으면 간에 안 좋다는 얘기들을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한약 오래 먹으면 간에 안 좋다는데 이거는 틀림없는 가짜 뉴스입니다. 어, 이미 한약이 간에 큰 영향을 주지 않거나 굉장히 작은 영향만 준다는 것은 국내 학술지를 통해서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인데, 어, 가짜 뉴스처럼 양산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진통소염제, 항경련제, 뭐 신경통 치료제, 고혈압, 당뇨약 뭐 등등의 이제 약을 보아, 어, 복용 중인 저희 이제 제가 처방한 환자분들 한 이천오백 명 중에서 혈액검사상 이상 반응은 두 명, 영 점 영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뭐 다른 이제 제가 처방하는 이제 디스크 재생 한약은 간에 물이 되는 한약재를 쓰진 않고 있고, 일반적인 보약이나 치료약, 일반적인 한의사분들이 많이 처방한 한약들도 실제 간에 악영향을 끼치는 경우는 몇 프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자격을 가진 한의사라면 누구나 안전하게 처방할 수 있고요. 어, 이런 가짜 뉴스는 뭐 뻔하죠. 밥그릇 싸움 때문에 생기는 것이겠죠.
우리보다 의료 선진국인 미국에서도 한의학 치료가 과학적으로 인정받아서 의료보험 혜택을 받고 있다는 사실만 보더라도 한의학이 얼마나 과학적으로 발전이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의사 한의사 간의 협조가 잘 돼 있어서 음 제가 알고 있는 어 미국에 근무하는 한의사들도 거의 백 퍼센트 어 양방에서 의뢰가 들어온 환자들로 이제 한의원의 환자들이 구성된다고 된다고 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서로 간의 밥그릇 싸움에 의해서 가짜 뉴스를 양상함, 양산하면서 정작 학문의 발전은 뒷전으로 하고 서로 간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어, 기회를 놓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습니다. 요즘도 여전히 이제 한의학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외국의 유수 의과 대학들과 공동 연구를 하고 있어서 앞으로 미래가 더 이제 밝은데요. 어, 저 역시 에, 임상에 있는 한의사로서 또 공부하는 한의사로서 한의학이 보다 어, 과학적으로 세계화되도록 노력할 것이고, 많은 분들이 이런 가짜뉴스에 속지 않도록 저도 열심히 어, 많이 알리고 홍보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이었습니다.